어? <laughs> 다시 다시. <laughs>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늘 윤서 삼백 일 되는 날이에요. 박수! 야! 아! 건강하게 커져서 고맙습니다. 윤서 박수 한번 쳐줄게요. 박수! 짝. 그렇지. <laughs> 그렇지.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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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이러다 바로 돌이 오겠어요. 응? 아, 숨어야겠다. 윤서야. <laughs> 아, 엄마. 산책 나갑니다. 자세 좀 보세요. 요즘엔 이렇게 유아차로 나가고 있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저 뚱한 표정을 보세요. <laughs> 스파게티를 할 때랑 온도차가 너무 다른데? 제가 귀찮아서 유아차 이거 앞보기를 안 했더니 지겨워하는 건지 그냥 유아차가 싫은 건지 모르겠네요. 일단 앞보기로 바꾼 다음에도 싫어하면은 스파게티로 나오던지 해야겠다. 아이고 지겨워. 가자 이제 집에. 그리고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해서 갑니다. 출발. 아, 너무 쩍벌이에요 아가씨.
뒤집어 씌우지 마라.
끌까? 하. 하. 오늘은 소고기 단호박.
나의 모습은
뭐냐 이거, 시금치, 당근 죽입니다. 먹고 할미집 가자잉.
부액한 소리 나와.
아.
부액 소리 나와.
왜, 왜 이러세요? 할미집 가는 윤서.
똥돼지야. 뒤에 하셨더라고요.
윤서야.
그 본체 전원을 켜고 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사모님 그 본체 뒤에 보시면 아, 그러면 제가 문자 하나 넣어.
안, 안 안기고 싶어서.
<laughs> 집에 왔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지나갔네요. 어? 문 닫아. 문을 닫는다. 오늘이 유사 삼백 일이잖아요? 어? 서울 거야? 요새 이렇게 손을 주면 저렇게 좀 자꾸 서기 시작했어요. 이미 조동 아기들은 자유롭게 잡고 서지만 네발기기도 조금 늦은 만큼 잡고 서는 것도 좀 늦지 않을까요? <laughs> 윤서 삼백 일이라서 이제 십 개월 차가 됐단 말이죠. 이제 이유식을 세 끼를 해야 합니다. 두둥. 근데 제가 까먹고 있었어요. 두둥. 그래서 오늘 정리를 좀 해서 내일부터 세 끼를 먹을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낮잠 시간이 확 줄었어요. 원래 한 세 시간에서 세 시간 반 정도 잤단 말이에요. 요즘엔 두 시간 정도 자는 것 같아요. 그만큼 밤잠이 좀 길어지긴 했는데 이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브이로그나 주변 조동 언니들한테 잘 먹는다, 잘 잔다, 잘 논다 하는 순간 그게 다 없어져 버리더라고요. 금기어가 아닐까 싶은데 그래서 일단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지금 조금 시판으로 가야 되나 싶을 정도로 <laughs> 마음이 흔들리고 있어요. 어, 일단은 제 시간이랑 정리를 좀 해보고 너무 힘들고 제가 육아하는데 지장이 있다 싶으면은 판도 고려를 해보려고요. 그리고 밤잠이 짧아진 만큼 밤잠도 되게 일찍 자거든요. 어제는 여덟 시 전에 한 일곱 시 사십 분에 잠들어서 오늘 일곱 시 십 분쯤에 일어났어요. 이게 좀 정착이 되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아빠 왔어. 이게 육아가 참 어려운 게 아기가 커가면서 루틴이 바뀌니까 스케줄이 바뀌니까 그거 변화에 적응하는 게 좀 힘든 것 같아요. 아니 언제 오, 나오실 거예요 선생님? 아까부터 지금 삼 분째 찍고 있는데 안 나오고 있어요. 배고파. 음? 어느 순간부터 저렇게 자꾸 먹더라고요. 아, 오늘부터 새끼 시작할래 했는데 오트밀 포리지 엄청 싫어하네. 이렇게 싫어할 줄이야. 저희 집 밥솥이 육 인용이라 가지고 밥솥 유식이 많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 끼는 오트밀 포리지로 대체하면 되겠다 했는데 너무 싫어하네요. 토하고 아예 먹지도 않고 표정도 안 좋고 이래가지고 다른 방법을 좀 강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분유 먹으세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 계실까봐 요렇게 스케줄을 공개합니다. 일곱 시 기상에서 일곱 시 막수하는 걸로 잡았습니다. 보통 윤서 패턴이 이렇더라고요. 오늘은 안 될 것 같고 <laughs> 내일부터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차리다가 다 끝나겠어. 이제 막 적응이 됐다 싶었는데 또 새로운 걸 하려고 하니까 머리가 아프지만 이것도 또 하다 보면 적응이 되지 않을까요? 오늘도 화이팅! 이놈! 이놈! 이놈 이거 엄마 건데? 이놈! 부쩍 휴대폰에 이렇게 관심이 많아졌단 말이지. 이놈! 엄마한테 오세요. <laughs> 아니 엄마한테 오라고. 요새 이렇게 손을 내밀면 자꾸 서거든요. 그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쉽지 않네. 다시. 음. 윤서야. 윤서야. 제윤서. <laughs> 제윤서. 제윤서. 어? 문 닫아? 어? 문을 닫는다. 엄마 문을 열거든. 산책 나왔습니다. 앞보기를 해가지고 윤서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 아, 오늘 너무 피곤해서 산책 안 나올라 했는데 안아달라고 그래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제는 못 안아주겠어. 무거워졌단 말이지. 그래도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가지고 시원합니다. 처서가 지나니까 확실히 조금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시원하니. 윤서씨! 일로와. 손 씻고 물 마시고 낸내 해야지. 어, 뭐야 이거 왜? 왜 이러지 손이? 아니야. 새로운 데를 갔어. 이제 부엌까지 진출하는구나. 어, 맞아. 야. 옳지. 물 마시고 낸내 해야지 이제 잠 온다며. 아이고 침 봐. 새로운 곳을 발견해서 기분이 좋아? 아, 신기해.
아이고! 놀래라. 시간이에요. 아! 옳지! 음, 나중에 만나요. <laughs> 재워줄게요. 언제쯤 혼자 잘 수 있는 걸까? 맨날 하고 또 놀자. 응. 어제 오트밀 포리지 대실패로 오늘 아침부터 이유식을 먹고 있습니다. 요즘 이유식 먹을 때마다 집중력이 예전만큼은 못 돼서 양을 조금 줄였거든요. 백팔십 정도? 아침은 점심 저녁보다는 적게 주기 때문에 이거 먹고 간식도 주려고요. 역시 아침 잘 먹는군. 음, 밥 다 먹고 더 달라고 아우성이라서 요거트를 꺼냈습니다. 아, 너무 처음부터 빨리 줬어? 미안해 미안해. 무슨 맛이야. 이걸 어제 줬는데 표정은 안 좋은데 계속 받아 먹더라고요. 괜찮을 줄 알았는데 오늘 왜 이렇게 갑자기 극혐을 하지? 입술에 살짝? 너무 차가웠어? 입술에 살짝? 괜찮아? 아마 너무 처음부터 많이 줬구나. <laughs> 아이샤 아이샤. 정신이 확 들어. 윤서 씨의 새로운 뉴 장난감을 소개합니다. 어. 요즘에 리모컨이나 제 휴대폰에 엄청 관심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윤서한테도 휴대폰을 하나 사줬어요. 어, 윤서 거야. 건전지 넣었고요. 이거 귀 부분을 많이 빤다고 해서 소독 티슈로 빡빡 닦았습니다. 잠깐만. 자, 한번 해보자. 우와! 불이 들어온다. 이렇게 노래도 나오고, 이렇게 동물 소리도 나오고, 전화기 소리도 나오고. 자요. 이거 써봐요. 저 휴대폰 생겼거든요.
윤서 핸드폰 왔어? 아빠보다 좋은 것 같은데? 한번 보여줘.
<laughs>
진짜 아빠 일하고 와도 되지.
오늘은 전에 제가 치과 다닐 때 친해진 친구가 윤서 보러 온다 해가지고 오후에는 아마 나갈 것 같아요. 응, 이게 더 좋은, 좋아?
이게 작아서 외출할 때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네. 오늘 나갈 때 들고 가봐야겠어. 아니, 장난감 있잖아요, 공주. <laughs> 아! 옳지? 아, 옳지, 잘했네. 윤서 재우고 왔습니다. 완전 대자로 자는 중. <laughs> 요즘에 윤서 깨면은 밥 먹이고 재우고 놀고 그런 너무 반복적인 일상들이라 가지고 편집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혹시나 영상이 너무 연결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너무 지루할까봐 많이 덜어내고 있어가지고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일상이 별로 막 그렇게 특별한 게 없어가지고 그래요. 그리고 요즘 윤서는 지난번 영상에도 보셨다시피 네발기기 아주 아주 잘하고 있고요. 요즘에는 엄마라는 말을 진짜 잘해요. 그래서 너무너무 귀엽고 애교도 많아졌습니다. 그만큼 또 때도 많아졌고요. 이제 정말 커뮤니케이션이 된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사람이 돼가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그리고 이유식도 세끼를 시작했고 요즘에 제가 운동을 다시 시작하고 있거든요. 촬영을 따로 하진 않았는데 런데이를 하고 있고 그리고 필라테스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편집도 하고 이유식까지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물리적으로 시간이 없는 거예요. <laughs> 정말 정말 시간이 없는 거예요. 한 시, 두 시에 자고 그러면 다음날 육아할 때 좀 지장이 있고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아, 가장 먼저 포기해야 될 게 무엇일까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아요, 요즘에. 근데 저는 일단 이유식은 제가 만들고 싶어가지고 끝까지 만들어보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세버지는 오히려 시판을 권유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먼저일지 우선순위를 조금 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브이로그가 좀 이렇게 자주 안 올라온 이유도 그것 때문도 있었고요. 나름 열심히 편집을 한다고 했는데 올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 주에 한 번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것도 좀 개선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우선순위를 좀 정해가지고 제가 포기할 수 있는 건 뭐 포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특히 윤서가 깨어있는 시간이 너무 막 늘어나다 보니까 낮잠 시간을 활용해서 뭔가를 하기에는 되게 부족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그 친구가 놀러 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일어나면은 밥 먹이고 밖에 나가서 놀, 놀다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친구는 제가 전에 직장 다니면서 만났던 친구라 가지고 저랑 성향이 정반대거든요. 저는 아이에스에프제이인데 친구는 이엔에프피인가? 아무튼 진짜 활발하고 외향적인 친구라서 성향은 진짜 안 맞는데 성격은 잘 맞아요. 놀 땐 되게 재밌어요. 제가 약간 이엔에프피들한테 인기가 많거든요. <laughs> 간택당하는 그런 아이 성향이어가지고 지-, 친구가 여기까지, 저희 지역까지 놀러 오기로 했습니다. 오늘 영상 업로드 할 거 한번 쭉 보고 그래서 깨면 이유식 먹이고 친구 만날 것 같아요. 그냥 뭔가 요즘 이런 근황이다, 이런 생각이다 라는 걸 주저주절 말하고 싶었어요. 뭔가를 다 잘하고 싶은데 그게 마음처럼 되지 않는 것도 속상하고 그렇습니다. 이제 일을 하게 되면 더 그렇겠죠. 예? 음, 맞아. 우와. 칼국수.
그래도 나중에는 카메라에 관심 보이겠다.
음, 지금도.
카메라 의식하시는 거예요?
야, 오빠 진짜 조심해야 된다. 오빠 육아하잖아.
어.
육 대 하나는 계속 뭐 먹자고 할걸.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나랑 세- 그래가지고 엄청 쪘다니까?
치킨 박사다, 얘가.
어, 진짜 많이 쪄서 지금 둘이 이번 주부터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
치킨을 끊는다고?
음.
맛있다. 눈썹 머리 핑크뮬리냐고.
너무한 거 아이가? 이모 애기 나온 보자 해.
귀여워요.
지금 병원 다닐만 하나. 네가 원래 다녔던 데보다. 근데 뭐가 달라? 근데 니는 분위기 맞다, 분위기.
아빠 이 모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기절했어.
와, 이거는
떡볶이가 다이어트 할 때 제일 피해야 되는 음식 아니야?
맞다. 근데 운동할 거니까 평소 식단보다 이게 적을걸?
정민이랑 대화하다가 한 가지 좀 깨달은 게 있어.
뭐?
내가 육아 두 번째는 잘할 것 같다 이러니까 벌써 둘째 생각하나 이러는 거야. 그게 아니라 그냥 신생아 때로 돌아가면 더 잘할 것 같다 이러니까 왜 꼭 잘해야 되는데 이러는 거야. <laughs> 근데 또 머리를 한 대 맞은 느낌이야. 왜 더 잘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야기했어.
그래, 맞다. 못할 수도 있지.
내가 너무 그거에 얽매여 있었나 봐. 내가 잘 못하는, 못하니까 육아를.
맞아. 그래, 얽매일 필요가 없지.
생각해보니까 그것도 맞는 말인 거야. 이미 지나갔는데.
서브에 갈 필요가 없어.
민수씨, 오늘 하루 즐거웠습니까? 오늘 하루 즐거웠습니까?
스포츠 밴드가 고무재질 맞지?
응.
아, 그럼 남색 색깔도 맞나 보네, 내가. 그 칼로리.
우와! 어! 어, 샀다! 예, 샀다! <laughs> 아이, 잘했네. 예. 예.